오늘 말씀의 제목이 큰 환난, 큰 환난 중에 하나님의 큰 구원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구별된 축복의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가 환난의 터널을 가고 있음에 공감되는 시대입니다. 성경에는 온 지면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말씀처럼 지구 전체에 대한 환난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은 물론이고 교회나 가정이 환난을 받는 환경이 되고 있습니다. 환, 환난, 핍박, 고난, 어려운 환경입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성도 개인이 겪는 환난이 있을 텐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와 또 믿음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인들의 한 사람 한 사람, 또 교회의 성도로서, 또 가정의 가족으로서 이 환난을 이기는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서는 환난이 많이 나오지만 특별히 야곱의 환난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의 환난은 특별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두시고 겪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면 삼십 절 칠 절 말씀에 삼십 장 칠 절 말씀에 슬프다 그날이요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가 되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야곱의 환난. 야곱의 새 이름이 이스라엘이잖아요. 이스라엘. 야곱강에서 천사와 씨름 후에 천사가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꿔주었습니다. 야곱의 환난은 믿음의 자손, 즉 이스라엘이 당하는 환난입니다. 그것도 특별히 큰 환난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의 환난이기도 하고 또 열두 자녀의 가장인 야곱의 환난이기도 합니다. 야곱은 또 이스라엘의 환난이기도 합니다.
오늘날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는 사람들에게 겪는 환난을 이기도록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칠 년 환난을 나중에 삼 년 반, 삼 년 반 다니엘의 예언을 통해서 휴거 전, 환난 전 휴거 또는 환난 후 휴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만큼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계십니다. 이 시대에 당한 환난에 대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들로서 그리고 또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주찬양교회의 성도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과 소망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장면은 가나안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큰 흉년입니다. 칠 년 정도, 칠 년 흉년인데 애굽의 흉년뿐만 아니라 사실 온 땅이 흉년이었습니다. 일곱 해 풍년이 끝나고 연이어서 흉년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 애굽 온 땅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애굽 온 땅, 그리고 온 지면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지금도 지구 전체가 온 지면에 환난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다만 요셉이 총리로 있는 애굽에는 흉년이 들기 전 풍년, 칠 년 풍년 기간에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시고 또 지혜를 주셔서 대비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의 꿈을 요셉이 풀어주는 과정에서 총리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게 됩니다. 온 지면에 기근이 들었는데 가나안에도 기근이 있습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 형들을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보냅니다. 이때 애굽에 찾아온 형들을 요셉은 알아보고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진행이 됩니다. 그 가운데에 막내 라헬의 자녀가 둘인데 요셉하고 베냐민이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베냐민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막내 아우를 다시 보내, 보내는 거죠. 보내서 다시 오도록. 그렇게 해서 사십오 장 시작에 열두 형제가 다 모이게 됩니다. 이런 장면이 야곱의 열두 자녀가 다 모이는 참 감동을 주는 부분입니다. 부분적이지만 회복이고 또 온전케 됨을 예표해 주시는 장면으로 느껴집니다. 육신으로는 야곱의 가족이지만 혈육의 가족이죠. 그런데 요셉은 이미 이방, 애굽 땅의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을 관장하는 유대인, 그리고 열두 형제가 다 모여서 유대인을 우리가 예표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됨을 미리 예표해 주시는 말씀처럼 그렇게 여겨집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는 거죠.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알고 여러 가지 일을 이제 시켰습니다. 이제 형들과 또 베냐민은 아직까지 요셉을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시종들을 물리고 울면서 형들에게 이제 자신을 밝힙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안부를 물어보는 장면이 오늘 사 절 본문 바로 앞에 나옵니다. 사 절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해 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오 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나안에 있는 야곱의 가족들을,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먼저 요셉을 보냈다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지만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먼저 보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생명뿐만 아니라 요셉의 가정, 야곱의 가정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하시려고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첫 번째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각자 말씀을 듣고 있는, 전하고 있는 저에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우리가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일어나는 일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과 구원, 이 구원은 죄사함과 영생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거하는 겁니다. 나의 구원과 또한 나로부터 시작하는 다른 이들의 구원과 영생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환난 가운데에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으십시오. 고립되고 고독하게 떨어져 있는 분들이 계신, 계십니다. 단절되었다고 생각될 때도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뜻을 펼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십니다. 요셉은 구덩이에 빠졌을 때 채색 옷이 찢기고 형들로부터 떠밀려서 구덩이에 떨어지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렸을 때에 그 느낀 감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온 지면에 흉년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사십일 장 오십오 절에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칠 년 풍년 기간에 총리인 요셉의 지혜를 통해서 준비를 해 놓았죠. 그래서 애굽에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 양식도 각 처에, 각 처에 한 곳에 모아놓은 게 아니고 분산해서 지역에다가 다 창고에다가 모아놓은 것입니다. 사십일 장 오십육 절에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은 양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오십칠 절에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예, 가나안과 애굽의 기근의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한 현재의 염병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이 세상의 환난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깨닫게 되고 믿게 되고 하나님의 일을 따라서 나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이 기간에 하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정확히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킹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은 어려운 때가 아닙니다. 이 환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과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또 믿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기간입니다. 택하신 백성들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어려운 기간에 틀림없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니고 또 무기력하거나 혼란한 것이 아니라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더 하나님의 소망을, 은혜를 갈급히 여기며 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목회자의 보람과 소망은 영혼 구원이잖아요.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되고 성숙하는 것입니다. 적은 수지이긴 하지만 지난 한 주간에는 성도님들을 돌아보면서 이런 감사가 나왔습니다. 특별히 나중에 믿은 자가 믿음이 달리 보일 때에 감격하게 됩니다. 나중에 믿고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을 느낄 때 목회자는 큰 기쁨이 됩니다. 다른 어려움을 넘어서 영혼이 성장되는 것에 기쁨을 느끼는 것이 목회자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요셉처럼 믿는 자 가운데에서 이렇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셉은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는데 지금 장면에서 형들을 용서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용서한 때가 지금 용서가 된 게 아니에요. 이미 종살이를 할 때, 감옥에서 죄인으로 감옥 생활을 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통한 자라고 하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기도로 교통하는 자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을, 특히 동행했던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데 에녹, 노아 모두 동행했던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동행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되고 또 이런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줄을 알게 되면 용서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또한 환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요셉은 오늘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도 은혜를 얻고 가정에서 또 교회의 성도로서 믿음을 세우는 데에 이 말씀이 힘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큰 구원의 은혜를 상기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이제 이 년이에요. 아직 오 년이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세상은 원래가 흉년입니다. 세상에서는 풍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닥쳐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급급하신 하나님이 아니시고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택정하시고 계획하신 것입니다. 미리 예비하시고 그 뜻을 알아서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큰 구원의 은혜는 두 가지인데, 두 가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큰 구원의 은혜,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한 가지는 생명 보존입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형들의 생명, 야곱의 가정, 이스라엘을 생명을 보존하려면 요셉이 먼저 보존돼야 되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의 생명은 거듭남입니다. 육신뿐 아니라 영육의 구원과 영생입니다. 한 가지입니다. 또 하나는 후손을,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러니까 또 하나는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두시려고, 세상에 남겨두시려고, 렘넌트, 남은 자, 남은 자로 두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먼저 보내셔서 살리, 살리시는 것이고, 또 나를 통해서 세상의 후손을 남겨두시는 것입니다. 믿는 이들이 남은 자가 되도록 세상에 두셔서 택한 백성들이 돌아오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은 자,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은 자들이 세상 가운데에 구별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환난 가운데에 피난처가 되는데 그 피난처를 통해서 구원받는 은혜의 통로를 이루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큰 구원의 은혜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생과 남은 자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와 세상에 두시고 남은 자로 쓰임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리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바로가 아버지로 삼게 총리를 세운 거예요. 더, 더 위로 모시고, 그리고 바로뿐만 아니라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바로의, 바로의 집의 주인으로 삼으시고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요셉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요셉의 입을 통해서 그간의 모든 일이 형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데 요셉의 삶을 살펴봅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야곱이고 엄마가 시녀가 아니고 라헬이에요. 아버지가 사랑했던 라헬. 노년에 자기와 동생 베냐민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요셉이 특별히 더 사랑해서 채색 옷을 입혀주고 그렇게 애정을 보여줬습니다. 라헬도 애정을 보냈죠. 근데 요셉은 그 옷이 인간적으로 잘해줬지만 요 옷이 형들의 시기로 찢겼습니다. 그리고 아는 대로 구덩이에 떨어지고 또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보디발 집에서 종이 되고 또 이제 누명을 써서 죄인으로 살다가 그 고난의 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애굽 온 땅의 통치자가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인간적인 애정과 수고가 있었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바람이 아닌 뜻대로 인도하셔서 고난을 겪게 하시고 이, 이러한 큰 구원을 이루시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형 그리고 요셉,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전능하신 일을 하셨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유대인입니다. 이 유대인을 통해서 우리 이방인들이 또 구원을 얻게 됐습니다. 나중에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수많은 숫자가 돌아올 때에 유대인들이 시기가 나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풍년도 인도하시고 흉년도 인도하시고 종살이 감옥살이도 겪게 하십니다. 관계가 단절되는 아픔, 회복도 인도하십니다.
다만 내가 그 과정에 인도함을 받는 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일이 없, 없으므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세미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성령과 말씀을 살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을 한 아버지 야곱은 이제 아버지를 모시고 오도록 이제 많은 물품과 수레를 가나안으로 보냈잖아요. 그 수레를 보고 기운이 소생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영어로 리바이브라고 돼 있어요. 리바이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흥이라는 말인데 한글 성경에는 기운이 소생했다고라고도 하고 또 아버지의 영이 소생했다고도 합니다. 요셉을 바라보고 있어 죽었던 영이, 야곱은 요셉만 애기중지했잖아요. 죽었던 영이 요셉이 살아있음을 통해서 소생하고 부흥됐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은혜지만 야곱이 죽어 있을 때, 요셉이 죽은 줄만 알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이 큰 은혜가 됩니다. 구약의 요셉은 신약에서 몸으로 오신, 육신을 입고 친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예표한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팔 절 말씀대로 세상의 바로가 요셉을 아버지로 삼게 하고 온 집의 주가 되게 하시고 애굽 온 땅의 통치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환난 가운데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이 구세주다라는 사실을 믿고 말씀으로 늘 인도받으며 구원을 받게 하는데 내가 구원받고 또 다른 이들을 구원받게 하는데 택하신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데에 쓰임받는 주찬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큰 환난 중에 요셉과 아버지 야곱과 이스라엘 믿는 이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상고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더욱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세상 가운데에 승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육 절 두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에 아멘입니다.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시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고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큰 환난 가운데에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함께 상고하였습니다. 불러주시고 예비케 하여 주셔서 이 땅의 남은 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믿음에 승리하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